별명이 그래.
스타잖아. 데뷔랑 은퇴까지.
음, 음, 음.
맞지? 맞나? 맞나? 어, 어. 아무튼 야 진짜 뭐 라고
김풍주 선생님이 진짜 레전드 중에 레전드지.
음, 가면 김풍주 내 김풍주 선생님 유니폼 한 개 있는데 까, 들고 와도 되나?
부산 축구의 넘버원이지. 음.
어, 좀 들고 올 동안이 아이파크 응원가 부르고 있으니. 음.
승리하라 아이파크 오 부산 나의 바다여.
아이파크 지금 오마주한 유니폼 있잖아.
음,
이거에 대해 가지고 내가 한번 궁금한 게 있어 니한테 물어보려고.
음,
어. 그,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걸어놨잖아.
음,
어, 실작을. 그러니까 한번 거기에 대해서 한번 궁금한 거 있으면 이야기 좀 해도.
음.
음. 음, 음.
구칠 구팔 유니폼이지.
아, 진짜?
음.
오. 야, 근데 트리플 했을 때는 안장은 없었잖아.
없었지.
음. 나는 이거 하면 기억나는 게 많있지.
뚜레.
뚜레. 그래, 뚜레. 어, 뚜레. 또 그 우성용.
대통령 정재권.
음. 어, 정재곤 그래. 어, 쌕쌕이.
삼선을 쓰면은 아디다스랑 그거 좀 미즈노가 광고를 하면 안 되지.
음, 음, 그럴 것 같아서, 어,
왜냐?
음.
미즈노만의 색깔이 있을 거 아니가. 자존심도 상할 수도 있지.
이 미즈노가 한 게 아니고 아이파크가 한 거야. 이게 이제 조각이 이제 패턴을 패턴 해가 재단을 할 때 보면 어깨 나눠지고 어깨 선 또 나눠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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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안에 메쉬 들어가.
음, 음,
조각이 개 많아. 그 당시에 기본 키트이.
음.
어. 근데 우리의 키트은 없어.
이건 조각이, 조각이 없지.
그냥 그냥 요즘 애들 말로 나글랑.
팔자도 엄청 작다, 맞지?
음, 넘버 작더라. 음.
이거는 한 백인데, 이거는 한, 한 칠십, 팔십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다, 세로가.
현직 선수나 아니면 뭐 유망주 뭐 이런 사람한테 영, 영상 편지를 딱 하면은 좋을 것 같아.
아, 나는 부산 선수는 이정협 이후로 없다.
음. 그럼 이정현 감독님한테 한국 아 이정현?
이정협!
야 부산에 야 어마어마한 레전드들이 많은데 김풍주 코치님을 선택한 이유가 뭐고?
이 유니폼 입으면 좀 창피하다며.
뭘 창피해, 씨.
네가 그래 말했다 진짜. 진짜 멋지지 않나.
아니, 이게, 어, 그러니까 약간, 약간, 얘, 그, 어, 그러니까, 어, 약간, 이 테라랑 같은 깔이라 가지고, <laughs> 그래가지고.
이천이 년 이 패치부터 해가지고.
야, 근데 네가 김풍주 그 코치님, 지금?
음, 음,
음. 그, 아, 네가 그걸 레전드로 뽑을 줄 몰랐다. 영상 편지를 거기 있을 줄 몰랐네.
음.
실점률이 한, 그러니까 이게 원클럽맨으로 오랫동안 뛰면서, 어, 진짜 작아서 한 골이 안 돼, 내 기억에.
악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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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어.
어, 따시다. 이런 간절기 때 입기도 좋고.
음, 내 좋아하더라.
이거 공, 공, 응,
내 이거랑 이 유니폼에 사인 받고 모자에 슈퍼리그 그 사인 받았거든.
응, 어, 오,
하고 같이 찍는데 웃어주시고 갈 때도 아 이렇게도 하고 김풍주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은 김풍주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도 잊혀진 선수 중에 하나야.
어, 좋겠다. 어,
어떻게 보면, 어떻게 보면 레전드 중에 레전, 레전드인데 한창 대우의 전성기를 다 맞이하고 은퇴를 하셨으니까.
그렇지. 약간, 어, 그래, 그래.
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남쪽입니다. 김풍주.